구독, 좋아요 꾹꾹.
여러분 반갑습니다. 말씀창고의 서현 목사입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으로 저희 채널을 응원해주세요. 또한 멤버십으로 함께해 주시고 응원해 주시면 더욱 감사하겠습니다. 항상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은 열왕기하 6장 1절부터 14절 말씀입니다. 오늘부터 또한 새로운 한 달이 시작되었습니다. 이 한 달 동안 주님과 동행하시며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시는 여러분과 제가 되기를 원합니다. 오늘 말씀은 건지시고 지키시는 하나님의 이야기가 기록되어 있습니다. 구체적으로 어떠한 이야기를 우리에게 들려주고 계실까요? 오늘 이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마음을 함께 묵상해 보기 원합니다. 1절부터 말씀입니다. 예언자의 제자들이 엘리사에게 말했습니다. 보십시오. 우리가 선생님과 함께 사는 곳이 너무 좁습니다. 우리가 요단강으로 가서 각자 나무를 구해 거기에 우리가 살만한 곳을 짓는 것이 좋겠습니다. 엘리사가 말했습니다. 가라. 그러자 그 가운데 한 사람이 말했습니다. 선생님도 종들과 함께 가주십시오. 엘리사가 대답했습니다. 같이 가겠다. 엘리사는 그들과 함께 갔습니다. 그리고 그들은 요단강으로 가서 나무를 베기 시작했습니다. 그런데 그 가운데 한 사람이 나무를 베다가 도끼를 물속에 빠뜨리고 말았습니다. 그가 소리쳤습니다. 내 주여, 이 도끼는 빌려온 것입니다. 하나님의 사람이 물었습니다. 어디에 빠졌느냐? 그가 그 빠진 장소를 가리키자 엘리사는 나뭇가지를 꺾어 그곳에 던져서 도끼가 떠오르게 했습니다. 엘리사가 말했습니다. 네가 직접 꺼내어라. 그러자 그 사람은 손을 뻗어 떠오른 도끼를 꺼냈습니다. 그때 마침 아람 왕은 이스라엘과 전쟁 중이었습니다. 아람 왕은 자기 신하들과 의논한 후에 말했습니다. 내가 이러이러한 곳에 내 진영을 세울 것이다. 하나님의 사람이 이스라엘 왕에게 사람을 보내 말을 전했습니다. 그곳을 지나지 않도록 명심하십시오. 아람 사람들이 그곳으로 내려올 것이니 말입니다. 그리하여 이스라엘 왕은 하나님의 사람이 말해준 장소로 사람을 보내 철저히 경계하게 했습니다. 엘리사가 알려준 대로 왕이 그곳을 경계한 것이 한두 번이 아니었습니다. 이 일 때문에 아람 왕은 몹시 불안했습니다. 아람 왕은 자기 신하들을 불러 따져 물었습니다. 우리 가운데 누가 이스라엘 왕과 내통하고 있는지 내게 말하라. 왕의 신하 가운데 한 사람이 말했습니다. 내 주 왕이여, 저희들이 한 일이 아닙니다. 이스라엘에는 엘리사라는 예언자가 있어 왕께서 침실에서 하시는 말씀조차도 이스라엘 왕에게 전하는 줄로 압니다. 그가 명령했습니다. 가서 엘리사가 어디 있는지 알아보아라. 내가 사람을 보내 엘리사를 사로잡을 것이다. 그러자 보고가 들어왔습니다. 그가 도단에 있습니다. 그러자 아람 왕은 도단에 말과 전차와 중무장한 군대를 보냈습니다. 아람 왕이 보낸 군대가 밤에 은밀히 가서 그 성을 에워쌌습니다.
여러분, 오늘 말씀을 보면 예언자의 제자들이 이야기하는 것으로 시작됩니다. 함께 사는 곳이 너무 좁다는 것입니다. 제자들이 많아졌기 때문에 엘리사와 함께 거하는 것이 매우 좁아졌음을 우리가 짐작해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제자들은 이렇게 이야기를 하죠. 나무를 구해서 살만한 곳을 짓는 것이 좋겠습니다. 사람들이 이야기를 할 때 같이 가자고 이야기를 하고 엘리사도 같이 가겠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같이 가죠. 엘리사가 같이 있을 때 어떤 일이 일어났는가? 나무를 베고 있는 그때의 사건이 일어납니다. 도끼가 물속에 빠지고 만 것이죠. 그가 소리쳤습니다. 원어를 보면은 그가 소리쳤다는 말이 마치 전쟁이 나서 나라가 침공을 받았을 때의 그 절망감으로 소리치는 그와 같은 의미의 소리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만큼 이 사람에게는 절박한 상황이고 또한 매우 당황스러운 상황이고 이 사람에게 있어서는 중요한 문제였던 것입니다. 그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내 주여, 이 도끼는 빌려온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는 위기에 처하게 되었고 자신의 물건이 아니기 때문에 이것을 물어주어야 되는 상황이 된 것이죠. 엘리사가 이야기를 합니다. 그런데 오늘 표현을 보면 엘리사라는 표현과 함께 하나님의 사람이라는 표현이 섞여서 나오는 것을 보게 됩니다. 즉 엘리사가 하나님의 사람임을 알려주는 내용이 오늘 말씀의 내용인 것이죠. 엘리사가 나뭇가지를 꺾어서 그곳에 던져 도끼가 떠오르게 했습니다. 쇠로 만든 도끼가 떠오를 일이 없지요. 자연을 거스르는 것입니다. 물리법칙을 거스르는 것입니다. 그런데 도끼가 떠오르게 되고 엘리사는 직접 꺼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이 사람이 자신이 손을 뻗다가 도끼가 빠졌으니까 그대로 손을 다시 뻗어서 도끼를 회수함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기적을 그가 경험하게 되고 하나님의 기적에 함께 동참하게 되는 그 일들을 시키는 것이었습니다. 이 작은 사건처럼 보이는 사건과 함께 또 하나의 사건이 기록이 되어 있는데요. 그것이 8절부터의 내용입니다. 아람 왕이 전쟁 중에 일어난 이 기적들을 오늘 말씀을 통해서 기록하고 있는 것이죠. 아람 왕이 전쟁을 하고 있을 때 이렇게 계획을 세웁니다. 내가 이런 곳에 진영을 세우고 거기를 거점으로 삼아서 공격을 할 것이다. 그런데 엘리사가 이스라엘 왕에게 그 계획을 다 알려주게 되고 그래서 이스라엘 왕은 사람을 보내서 경계하게 됩니다. 이것이 한두 번이 아니었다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것이 반복되니까 아람 왕은 불안해집니다. 누가 내통하고 있는 것 같다 라고 생각하게 된 것이죠. 그런데 아람 왕의 신하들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저희들이 한 것이 아닙니다. 엘리사가 했습니다. 라고 말입니다. 침실에서 이야기하는 것까지 그는 다 알고 있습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오늘 말씀을 보면 건지시는 하나님의 이야기와 지키시는 하나님의 이야기가 기록되어 있습니다. 물에 빠진 도끼를 건져주시는 하나님의 기적, 또한 아람 왕이 공격해 올 것을 정확하게 알고 방어하게 하시는 기적. 그래서 오늘 말씀은 엘리사를 통해서 일어나는 기적을 기록하면서 하나님이 우리의 삶 가운데 어떻게 역사하시는지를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믿음은 사실 기적을 체험할 때에 믿음이 됩니다. 좀 이상하게 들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러나 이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신앙은 단순한 윤리가 아닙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믿는 믿음은 상식이 아닙니다. 그것은 기적입니다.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것이 기적이고 우리를 구원해 주신 것이 기적이고 내가 하나님의 은혜를 받는 것이 기적입니다. 그리고 실제로 하나님의 기적을 체험할 때 우리의 믿음은 더욱더 견고해지게 됩니다. 이것이 하나님께서 말씀하시고 우리에게 원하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저도 개인적으로 처음 예수님을 믿게 된 것이 기적 때문이었습니다. 저희 아버지께서 병에 걸리셨고 그 병에 걸리신 아버지가 예수님 믿음으로 병이 낫는 기적을 통하여서 예수님이 살아계신 분이라는 것을 경험하고 그렇게 하나님을 처음에 믿게 되었던 것이죠. 그리고 예수님 믿고 초반에 많은 기적을 경험하였습니다. 도끼를 잃어버린 것이 왜 큰 사건인가 먼저 생각해 보면요. 이스라엘은 철기 시대가 아니었습니다. 철이 매우 귀한 시대였죠. 따라서 그것을 잃어버린 것은 매우 큰 재산의 손실이고 또한 그가 빌려온 물건이었기 때문에 갚아주어야 되고 돌려주어야 되는 것이었습니다. 돌려주지 못하게 되면 그 값을 물어주어야 되죠. 그러면은 그 값을 물어주지 못하기 때문에 종으로 팔릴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에 처하게 된 그러한 사건이었습니다. 여러분이 매우 귀한 물건을 빌렸는데 그것을 잃어버리거나 망가뜨렸다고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가끔 예능에 나와서 배우분들이 또 모델분들이 그런 이야기를 하시는 것을 들을 수 있을 것입니다.
패션쇼를 할 때 아니면 영화를 찍을 때에 비싼 소품을 빌려왔는데 또 귀한 옷을 빌려왔는데 그것을 잘못 관리해서 찢었다던가 망가뜨렸다던가 그렇게 해서 난감했다는 그런 이야기들을 한 번씩은 들어보셨을 것입니다. 그런데 이 사람이 빌려온 이 도끼는 더 비싼 것이었던 것이죠. 이 하나님께서는 한 개인이 처하게 된 곤란한 상황에 대해서 하나님이 잊지 않으시고 기적을 베풀어 주시는 은혜를 우리에게 보여주고 계십니다. 이 한 사람이 이 일을 하다가 도끼를 잃어버렸는데 그것이 무슨 상관이 있겠습니까? 그런데 상관이 있습니다. 왜 도끼가 필요했습니까? 나무를 자르기 위해서입니다. 왜 나무를 잘랐습니까? 공동체가 살 곳이 좁았기 때문입니다. 즉, 그가 도끼를 잃어버리게 된 것은 공동체의 일을 위한 것이고 결국 믿음의 공동체를 위해서 힘썼던 그가 어려움을 겪게 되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기적을 통해서 그를 어려움에서 건져주시고 또한 그 문제를 해결해 주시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되는 것이죠. 하나님은 한 개인에게 기적을 주시는 것이 아니라 공동체에게 기적을 주십니다. 믿음의 공동체. 그리고 그가 한 개인으로서 기적을 경험한다고 하더라도 공동체를 경험하게 하기 위해서 기적을 주십니다. 저희 아버지께서 병에 걸렸고 기적을 경험하면서 병이 나았지만 한 개인이 병이 나은 것으로 끝이 아니라 그것을 통해서 교회를 다니게 되고 예수를 믿게 되고 그리고 제가 신학교에 가게 되고 목회를 하게 되는 여러 가지 일들이 다 한 개인의 문제가 아니라 공동체와 신앙의 공동체와 연관이 되어 있음을 생각하게 됩니다. 그것이 기적의 목적인 것이죠. 또 하나가 있습니다. 아람 왕이 공격하려고 하는 것을 미리 알고 막는 엘리사의 이야기가 기록이 되어 있는데요. 이것 역시 공동체를 위한 것이죠. 나라를 위한 것입니다. 한두 번도 아니고 매번 넓은 지역 중 특정한 지역을 지정해서 방어하니까 아람의 공격에 실패로 돌아가고 아람 왕은 내 통자가 있다고까지 생각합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모든 은밀한 일을 아십니다. 그리고 그가 공격해오는 것을 막아주십니다. 한 개인의 곤란한 상황과 한 나라의 곤란한 상황이 대조되면서 하나님께서는 한 개인도 한 나라도 막아주시고 지켜주시는데 이 모든 것이 한 개인이 속해 있는 공동체, 한 나라 전체의 공동체, 이것을 위해서 하나님이 이 일들을 하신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말씀창고 가족 여러분, 여러분들이 삶 가운데서 기적을 경험하시기를 바랍니다. 그 기적이 여러분 한 개인의 기적이 아니라 공동체, 여러분이 속해 있는 공동체와 또한 우리가 속해 있는 이 사회 공동체에 필요한 기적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기적을 경험하십시오. 기적을 사모하십시오. 그리고 그것을 통해서 여러분의 믿음이 더욱더 견고해지십시오. 하나님이 그것을 원하십니다. 오늘 말씀처럼 우리의 삶 가운데도 이러한 일들이 일어나기를 원합니다. 또한 7월 한 달 동안 하나님의 일들이, 기적이 여러분의 삶 가운데 일어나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모든 것들을 아시고 지켜주십니다. 하나님의 돌보심을 경험하는 한 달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